갑자기? 뭐가 있을까? 신년 맞이. 목표라, 자긴 있어? 생각해둔 거? 난 사실 해가 바뀌는 것도 잘 몰랐어가지고. 갑자기 생각하려니까 생각나는 게 딱히 없다. 사소한 작은 거라도 좋으니까. 그러니까 자기가 얘기하는 거 듣고 나도 한번 생각 좀 해보게. 자기 뭐 없어? 글쎄, 나? 음, 뭐가 좋을까? 너가 결혼을 하기를 원치 않는데 결혼을 한번 하자고 해볼까? 나한테 물어보는 거 보니까 너도 딱히 뭐 없어가지고 물어보는 거 같은데. 하, 신년 목표 얘기하잖아. 너 꼬시기. 이미 꼬셔져가지고 애인이 되는 거랑 안 사람이 되는 거랑은 또 다르죠. 어렵긴 해. 다시 몸을 만들으라고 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. 하나씩 한번 짚어봐야지. 뭐가 맞지가 않을까? 아기. 솔직히 난 생각 없어. 자기도 결혼도 싫은 마당에 애까지 있는 거는 원치 않잖아. 솔직히 그거 의견만 맞으면은 난 더 어려운 건 없다고 보거든. 그 이후에 뭐 사람의 가치관이라는 게, 아니 자기 말대로 이렇게 좋아서 만나다가도 언젠가 수틀리고 마음 멀어지면 헤어지는 게 사람들이 인생이라고 하는데 뭐 없을까? 너가 내 행동 중에서 정말 이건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. 딱 하나만 떠오르는데 이건 진짜 내 인생의 중대한 결정인 것 같아. 이 부분을 너랑 타협을 볼 수 있을까? 어려운 것 같긴 한데. 뭐냐고? 담배. 끊으면 해줄래? 나랑 결혼? 생긴 거, 성격, 식습관, 취미. 서로 부모님들한테도 이쁨 받고. 사실 난 그 마지막에 얘기한 것만으로도 더 큰 조건은 없다고 보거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결혼을 안 하고 있는 이유. 이거 어떻게 보면은 고집일 수도 있고 확고한 가치관이라고 할 수도 있지. 꺾어줄래? 그거? 그러면 내가 끊어볼게. 어, 전담 뭐 이런 거 말고 아예 그냥 다 끊어볼게. 사실 뭐 술이라고 해봤자 얼마 먹지도 않으니까. 어때? 너 생각은? 이 정도면 합리적인 딜 아닌가? 자기야, 그런 건 없어. 했다가 다시 피면 너다 몰라? 한다면 해. 심지어 그게 결혼이 걸린 문제야. 안 할 이유가 나는 없어. 그니까 너가 오케이만 해줘. 그러면 끊어볼게, 나도. 응? 진짜로. 근데 진짜 그거면 돼?
진짜? 아, 그럼 나야 thank you긴 한데. 아, 알아. 무책임하게 뱉는 말 아니라는 거. 그냥 담배를 끊는다고 해서 다 해결될 것도 아니고, 그에 따르는 내 나름대로의 책임감도 필요하지. 음. 근데 나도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여기서 너 놓치잖아? 나 솔직히 다른 여자 만날 자신은 없어. 진심이야, 이건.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야. 너가 내가 꿈꿀 수 있는 마지막 여자라는 거. 평생 맛있는 것도 해주고 여행도 같이 다니고 애기 취급 공주님 대접하면서 행복하게 해줄게. 진심이야. 지금 당장 대답하는 것도 아니잖아. 이제 막 얘기를 꺼냈고 난 앞으로 너한테 계속 증명해 나갈 거야. 뭘 언제부터야, 지금부터지. 후. 아, 아까 담배 피우고 오길 잘했다. <laughs> 농담이고.
언젠간 겪어야 될 그거였어. 혹시 알아? 내가 끊어도 너가 마음이 안 움직이면 어쩔 수 없는 거긴 한데 움직여줘. 웬만하면. 내가 지금 너한테 안 해본 것들 중에 할 수 있는 유일하게 하나 남은 노력인 것 같아. 부모님 다 돌아가시고 형제, 남매, 자매 이렇게만 세상에 남았을 때 그 우리한테 남은 가족이라곤 그들밖에 없어. 근데 너는 한 명도 안 빼놓고 우리 가족 모두한테 이쁨 받고 사랑받는 존재야. 얼마나 앞으로가 행복할까? 뭐 나한테 잘하는 건 덤이고 잘하는진 모르겠는데. 자, 편의점 갔다 올게. 뭐긴 뭐야. 초콜릿이랑 껌 사러 가야지. 아휴. 자, 이거 필요한 거 있어? 없어. 나 그냥 그것만 사온다. 우유? 오케이. 나 갔다 올게. 오늘부터다. 오늘부터 시작이야.